이 앞에 세 가지의 장애물을 제가 놨습니다. 보수볼, 두 번째는 베이스, 맨 뒤에는 스텝 박스. 펑고를 쳐주는 게 아니고 목표 지점 정해놓고 머신으로 띄워주는 거거든요. 머신에서 나오는 그 순간이 타자가 방망이에 맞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장애물에서 떨어지는 첫발 스타트 타이밍과 능력, 이거를 지금 체크하기 위해서 선수들이 각각의 운동 능력이 다 저마다 다르잖아요. 지각 능력도 다르고 들여다 보면 아, 이 선수가 운동 능력이 부족하구나, 지각 능력은 좋은데 지각 능력은 약하고 운동 능력이 뛰어나구나 하는 것을 훈련 매뉴얼을 통해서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훈련을 토대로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선수들과 피드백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. 이 세 번째 그림을 보시면 이 친구는 이 파란색이 지각 능력이거든요. 그리고 빨간색이 운동 능력이고, 지각 능력이 떨어지는 친구입니다. 운동 능력은 뛰어난 친구. 여기 맨 마지막에 보시면 반대로 이 친구는 지각 능력은 좋은데 운동 능력이 떨어지는 선수의 유형을 지금 나타내고 있고요.